만약 어느 날 갑자기 당신의 눈앞에서 금값이 순식간에 절반으로 뚝 떨어지는 그야말로 전대미문의 대폭락이 벌어진다면 당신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아마도 대다수의 사람들은 엄청난 공포와 불안감에 사로잡혀 서둘러 가지고 있던 금을 팔아치우려 할 겁니다. 하지만 혹시 이러한 극심한 위기 속에서 오히려 역사상 가장 거대한 부의 기회를 발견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한 번쯤 상상해 보신 적은 없으실까요? 오늘은 바로 그 역설적인 질문에서부터 우리의 심도 깊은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위기 앞에서 본능적으로 느끼는 두려움은 때때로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을 방해하곤 하죠. 우리는 금이라는 너무나도 익숙한 자산의 가치가 흔들릴 때 그저 숫자로만 보이는 가격의 등락에만 집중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사실 금은 단순한 투자 상품을 넘어 수천 년 인류의 역사와 함께하며 깊은 본질적 가치와 의미를 품고 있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미래의 금값을 예측하려는 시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위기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가 흔히 놓치곤 하는 진정한 기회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기회를 현명하게 포착하고 우리의 자산을 지켜낼 수 있는 지혜를 함께 찾아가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개인의 재정적 미래를 진지하게 고민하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 이야기가 새로운 통찰과 단단한 투자 철학을 선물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충격적인 금값 대폭락은 과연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단순히 금 시세가 갑자기 크게 떨어지는 현상만을 뜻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금값 대폭락은 단순히 숫자의 하락을 넘어 글로벌 경제 시스템 전체에 가해지는 일종의 거대한 시스템적 충격이자 동시에 인간의 집단적인 심리가 극단적으로 공포에 휩싸여 발현되는 복합적인 현상이라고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히 시장의 변동성을 넘어선 훨씬 더 근본적인 변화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금값이 급락했던 시기들을 면밀히 살펴보면 항상 그 배경에는 몇 가지 공통적이고도 복잡한 거시 경제적, 그리고 사회적 요인들이 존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 세계적으로 강력한 경제 성장세가 지속되고 주식시장이 뜨겁게 활황을 보일 때, 혹은 주요 중앙은행들이 공격적으로 금리를 인상하여 다른 투자 자산, 특히 채권이나 예금의 매력이 상대적으로 크게 커질 때 안전자산으로서의 금의 인기는 자연스럽게 시들해지곤 했습니다. 투자자들의 시선은 더 높은 수익률을 약속하는 성장 자산으로 옮겨갔고 금은 포트폴리오에서 점차 뒷전으로 밀려났던 것이죠. 때로는 예상치 못한 국제적인 평화 무드가 조성되거나 전쟁의 위협이 줄어들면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약화될 때도 금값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더 나아가 특정 자산 시장의 거품이 터지면서 투자자들이 급하게 자금을 회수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할 때 심지어는 가장 안전하다고 여겨지던 금마저도 유동성 확보를 위한 강제 매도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위기 초기에는 모든 자산이 팔려나가는 패닉 셀링 속에서 금값마저 일시적으로 하락했던 현상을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금값의 움직임은 단순히 수요와 공급이라는 경제 원칙을 넘어 복잡한 국제 정세의 변화, 각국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 방향, 그리고 무엇보다도 투자자들의 공포와 탐욕이라는 예측 불가능한 심리적 변수들이 정교하게 얽히고 설켜 만들어내는 매우 복잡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요인들이 한데 뭉쳐 금값의 대폭락이라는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울 때 우리는 단순히 화면 속에서 숫자가 떨어지는 현상만을 목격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뒤에는 글로벌 경제의 시스템적인 취약점과 함께 인간의 근원적인 공포, 그리고 집단적인 탐욕 같은 원초적인 감정들이 뒤섞여 시장을 뒤흔들고 있다는 것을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이처럼 금값의 하락은 단순한 경제 지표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 사회와 경제가 가진 근본적인 취약점을 여실히 드러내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이 현상을 통해 투자의 본질을 다시 한번 깊이 되새겨보고 앞으로 다가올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현명한 투자자가 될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앞서 금값의 복잡한 움직임을 살펴보며 투자의 본질을 되새겨볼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만약 우리의 눈앞에서 금값이 반토막 나는 대폭락이 벌어진다면 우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공포에 휩싸여 소중한 금을 팔아치울까요? 아니면 이 역설적인 상황 속에서 역사상 가장 큰 기회를 포착하게 될까요? 대부분의 투자자는 아마도 전자에 해당할 겁니다. 예상치 못한 금값의 대폭락은 단순한 자산가치의 하락을 넘어 투자자들에게 깊은 불안과 혼란을 안겨주는 거대한 그림자처럼 다가오곤 하죠. 이러한 금값의 급격한 하락은 단순히 공급 과잉이나 수요 부족 같은 1차원적인 이유만으로 발생하지 않습니다. 마치 거대한 빙산의 일각처럼 수면 아래에는 훨씬 복잡하고 강력한 거시 경제적, 사회적 요인들이 얽혀있기 마련이죠. 예를 들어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회복되거나 인플레이션 압력이 생각보다 미미해질 때 안전자산으로서의 금의 매력은 상대적으로 약해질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더 높은 수익을 추구하며 주식이나 성장주 같은 위험 자산으로 눈을 돌리게 되고요.
때로는 예상치 못한 기술 혁신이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며 폭발적인 성장세를 이끌어낼 때 금처럼 전통적인 안전자산은 잠시 잊히기도 합니다. 마치 닷컴 버블 시기, 정보통신 기술주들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을 때 금은 한동안 투자자들의 관심 밖으로 밀려났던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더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시스템적인 충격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리먼 브라더스 파산으로 촉발된 전 세계적인 신용경색은 모든 자산시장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투자자들은 유동성 확보를 위해 모든 자산을 매도했고 안전자산의 대명사였던 금마저도 예외가 될 수는 없었던 것이죠. 이처럼 금값의 대폭락은 단순히 숫자가 떨어지는 현상이 아닙니다. 이는 글로벌 경제 시스템의 취약성이 드러나는 순간이자 무엇보다 인간의 근원적인 공포와 탐욕이라는 복잡한 심리가 시장을 지배하는 혼돈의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느끼는 불안감은 전염병처럼 빠르게 퍼져나가며 합리적인 판단을 흐리게 만들고 결국 시장은 논리보다는 감정에 의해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마치 거대한 파도가 몰아치듯 이런 상황 속에서는 금을 보유한 많은 이들이 패닉에 빠져 투매에 나설 수밖에 없게 됩니다. 하지만 이 공포의 한가운데서도 모든 이들이 같은 선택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두가 금을 팔아치울 때 오히려 조용히 금을 매집하는 현명한 투자자들이 존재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역발상 투자의 지혜가 빛을 발하는 순간이죠. 그들은 왜 군중의 심리와 반대되는 길을 걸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금이 가진 본질적인 가치에 대한 깊은 이해 때문입니다. 금은 수천 년 동안 인류 역사 속에서 변치 않는 가치 저장 수단이자 위기 상황에서의 안전자산으로 인정받아왔습니다. 화폐 가치가 급락하거나 인플레이션이 심화될 때 금은 그 가치를 굳건히 지키며 자산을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톡톡히 해냈죠. 시장의 단기적인 과잉 반응이나 일시적인 패닉 셀링은 금의 이러한 근본적인 가치를 훼손할 수 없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마치 거대한 배가 잠시 폭풍우를 만나 흔들릴 수는 있어도 그 배의 견고한 구조와 목적지까지의 항해 능력은 변치 않는 것처럼 말이죠. 역사적으로 금값은 여러 차례 큰 폭의 조정을 겪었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언제나 그 가치를 회복하며 심지어는 이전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반등하는 패턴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1970년대 오일 쇼크 이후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급부상했던 시기나 2000년대 초 닷컴 버블 붕괴 이후 안전자산 선호 심리로 인해 금값이 크게 올랐던 시기를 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흐름은 우리에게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시장의 공포가 극에 달했을 때 금의 가격은 종종 그 본질적인 가치보다 훨씬 낮은 수준으로 떨어지곤 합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의 감정적인 매도, 즉 공포심리가 실제 금의 가치를 왜곡시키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명한 투자자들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장의 비이성적인 과잉 반응과 금의 내재 가치 사이의 괴리를 포착하고 이를 절호의 매수 기회로 삼았던 것이죠. 워런 버핏이나 존 템플턴과 같은 위대한 역발상 투자자들이 위기 속에서 오히려 부를 축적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러한 원리를 깊이 이해하고 실천했기 때문일 겁니다. 그들은 단기적인 시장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자산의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했던 것이죠. 위대한 투자자들이 단기적인 시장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자산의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했다는 점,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이러한 귀한 지혜를 어떻게 현실적인 투자 전략으로 연결할 수 있을까요? 금값 대폭락이라는 거대한 파도 속에서 두려움에 휩쓸리지 않고 오히려 기회를 포착하며 소중한 자산을 지켜내고 또 성장시키기 위한 세 가지 핵심적인 관점을 지금부터 함께 탐구해 보시죠. 첫 번째 관점은 바로 거시 경제적 흐름을 읽는 지혜입니다. 금값의 폭락은 단순히 하나의 자산 가격이 떨어지는 현상을 넘어 더 큰 경제 시스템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마치 몸의 열이 질병의 징후인 것처럼 말이죠. 금값이 급락하는 시기에는 종종 글로벌 경제의 방향을 가늠할 수 있는 단서들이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갑작스러운 금리 인상이나 주요국의 통화 정책 변화, 혹은 예상치 못한 지정학적 위기 해소와 같은 요인들이 금의 안전자산으로서의 매력을 일시적으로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단순히 가격 하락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이러한 변화들이 장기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경제가 다시 회복 국면으로 접어들 때 어떤 지표들이 먼저 반응할지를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 실질 금리 추이, 그리고 주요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와 같은 지표들을 꼼꼼히 살피며 금값이 다시 본연의 가치를 찾아 반등할 시점을 예측하는 통찰력을 길러야 하는 것이죠. 마치 기상학자가 구름의 움직임과 바람의 방향을 분석하여 폭풍 후 뒤에 맑은 하늘을 예견하듯이 말입니다. 두 번째로는 자산 배분이라는 전략적인 측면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금은 우리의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결코 유일한 자산이 아닙니다. 오히려 다른 자산들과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통해 전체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죠. 금값이 대폭락하는 시기는 종종 주식이나 채권, 혹은 부동산 시장에도 큰 변동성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이때 균형 잡힌 자산 배분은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 배의 균형을 잡아주는 킬과 같습니다. 금의 비중을 어떻게 조절하고 또 다른 자산들과의 상관관계를 고려하여 위험을 분산시키는 전략이 중요해지는 것이죠. 예를 들어 금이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을 잠시 잃은 것처럼 보일 때 오히려 성장 잠재력이 높은 특정 산업군의 주식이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부동산 자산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 바구니에 모든 달걀을 담지 않듯이 다양한 자산들이 서로의 약점을 보완하며 전체적인 위험을 줄이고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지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관점은 바로 우리 자신의 심리를 다스리는 일입니다. 시장의 움직임은 결국 수많은 사람들의 집단 심리가 투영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금값 대폭락이라는 상황은 투자자에게 극심한 공포와 불안감을 안겨주기 마련이죠. 이러한 감정은 종종 이성적인 판단을 흐리게 하여 저점 매도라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게 만듭니다. 우리는 인간이기에 공포와 탐욕이라는 본연의 감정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현명한 투자자는 이러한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미리 세워둔 원칙과 계획에 따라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마치 거친 폭풍 속에서도 침착하게 나침반을 확인하며 정해진 항로를 벗어나지 않는 노련한 선장처럼 말이죠. 자신의 투자 철학을 명확히 정립하고 감정적인 동요를 최소화하며 오직 데이터와 분석에 기반한 판단을 내리는 훈련이야말로 위기 속에서 기회를 잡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관점을 통해 우리는 금값 대폭락이라는 현상을 단순히 위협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투자 지평을 넓히고 더 큰 성장을 위한 발판으로 삼을 수 있는 기회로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앞서 살펴본 세 가지 관점은 금값 대폭락이라는 거친 파도를 단순히 피하는 것을 넘어 오히려 그 파도를 타고 더 높은 곳으로 오를 지혜를 선물해 주었죠. 이 통찰력은 비단 금 투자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금값의 급격한 변동은 우리에게 전체적인 재테크 전략과 자산 증식의 새로운 길을 모색할 절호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나의 자산이 흔들릴 때 그 파급 효과는 다른 시장으로도 번져나가기 마련이거든요. 예를 들어 금값이 폭락하는 상황은 때론 달러와 같은 안전자산의 가치를 상대적으로 부각시키거나 혹은 위기 속에서도 혁신을 멈추지 않는 특정 산업의 주식에 새로운 투자 기회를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 원자재 시장의 흐름에도 미묘한 변화를 가져올 수 있고요.
중요한 것은 금이라는 하나의 투자처에만 갇히지 않고 시야를 넓혀 다양한 자산들 사이의 유기적인 연결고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가 개별 악기들의 소리뿐 아니라 전체적인 화음을 듣고 조율하듯이 말이죠. 이러한 넓은 시야를 갖추기 위해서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시장을 바라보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시장의 요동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거시 경제의 큰 흐름과 자산의 본질적인 가치에 집중해야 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끊임없는 학습입니다. 세상은 늘 변하고 그 변화 속에서 새로운 투자 기회는 계속해서 생겨납니다. 마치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선장이 늘 최신 해도와 기상정보를 확인하며 나아가듯이 우리도 꾸준히 지식을 쌓고 분석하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합니다. 결국 금값 대폭락은 단순한 경제적 재앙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혜로운 자에게만 보이는 거대한 부의 이동 기회라고 선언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위기를 통해 우리는 자산이 가진 본질적인 가치를 깊이 이해하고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적 오류가 어떻게 가격에 반영되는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공포에 휩쓸려 무작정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이성적인 판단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현명한 투자자로 거듭날 수 있는 강력한 계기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위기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을 얻고 미래에 대한 낙관적인 기대를 품게 됩니다. 스스로가 현명한 투자자가 될 수 있다는 깨달음은 우리의 재정적 여정에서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겁니다. 금값의 변동은 언제든 다시 찾아올 수 있는 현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금이라는 특정 자산에 대한 지식을 넘어 모든 시장의 변동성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투자 철학을 세우는 데 필요한 근본적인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진정한 기회는 공포의 한가운데서 가장 선명하게 빛나는 법이죠. 이 역설적인 진실을 항상 마음속에 새겨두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